농업은 사람과 가축을 이용하는 고대 농업부터 경운기, 트랙터 등 농기계를 이용하는 현대 농업까지 농사 기술은 많은 발전을 하였습니다. 그중 시비 방법은 농기계를 이용하여 밑거름을 토양 혼화하여 시비하고 이후 작물 생육에 따라 웃거름을 주는 영농 형태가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비 방법은 비료 성분의 유실로 환경오염을 유발시킬 뿐만 아니라 시비 노동력 증가 등의 문제점이 발생하였습니다. 누보가 개발한 하이코트는 토양 혼화, 웃거름 시비 방식이 아닌 작물 정식 시 토양을 파서 비료를 준 후 작물 정식 및 복토하는 파구시비 방법으로 다양한 장점을 가집니다. 첫 번째, 비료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비료 사용량 절감과 환경오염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비료를 사용하는 관행시비에서는 질소 시비량의 약 이십팔 퍼센트만을 작물체가 흡수합니다. 나머지는 가스로 휘산되어 미세먼지나 온실가스화되어 기체로 날아가고요. 또한 물에 녹은 질소는 세탈이나 용탈 과정을 거쳐 하천수 부영양화를 만들거나 지하수를 오염시킵니다. 그러나 누보에서 개발 실시한 하이코트 파구처리 비료는 휘산이나 용탈, 세탈에 의한 질소 소실률을 크게 줄인 비료로 시비량의 약 팔십삼 퍼센트를 작물체가 흡수 이용합니다. 특히 하이코트 파구처리 비료는 관행 시비의 문제점인 온실가스 발생량을 약 육십이 퍼센트 줄일 뿐만 아니라 하천수의 부영양화 원인인 질소와 인산의 소실률을 약 팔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이와 같이 하이코트 파구처리 비료는 환경오염을 최소화시킨 환경부하 경감 비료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하이코트는 누보의 독자적인 시그모이드 기술을 통해 작물 생장에 맞추어 용출되기 때문에 비료 이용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고추를 대상으로 관행 시비와 하이코트 파구처리 비료를 비교한 결과 관행 시비 횟수는 밑거름 일 회, 웃거름 삼 회, 총 사 회를 시비하나 하이코트 파구처리 비료는 일 회만 파구 시비함으로써 약 칠십삼 퍼센트의 시비 노동력을 줄일 수 있었으며, 시비량 절감 효과는 작물별로 차이가 나는데 엽채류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 과채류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수확량에 있어서도 작물별로 차이는 있으나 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증소 효과가 나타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이코트는 농민, 작물, 환경 모두를 생각하는 비료입니다.